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 최고의 날, 또다시 그를 너의 기억의 종으로 삼지는 말지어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요즘 나는 택시를 자주 이용하고 있다. 어제는 아침 일찍 총신대학교에서 특강이 있어서 택시를 불렀다. 나는 택시를 타면 전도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타기 전 어떤 기사님이 오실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남이 되게 해달라고 말이다. 어제도 택시에 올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보니 내가 아프리카에서 선교사로 사역하고 있다는 말을 하게 되었다. 기사님께서 선교사에 대해 잘 알고 계신 듯해서 교회를 다니시는지 여쭈었더니 다닌다고 하셨다. 그러면서 요즘 굉장히 힘든 일을 겪고 있는데 누구에게 상담할 수도 없고 막막했는데 나를 만나게 된 게 참 감사하다고 하시며 가정 이야기를 꺼내셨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상황이 꽤 심각해 보였고 이단에 빠진 가족 구성원의 문제가 본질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 집에서 총신대까지 가는데 거의 한 시간이 걸렸고 나는 그 시간 동안 내내 상담을 해드릴 수 있었다. 기사님은 자신이 너무나 갈급한 상황에서 나를 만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시며 눈시울을 붉히셨다. 학교 앞에서 내리기 전 나는 기사님을 위해 기도해드렸다. 그리고 내 연락처도 알려드렸다. 좀 더 도움을 드려야 할 것 같다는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다. 웃으며 기사님 같은 분은 에이에스가 필요하신 분이세요 하며 인사하고 헤어졌다. 아침부터 꼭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고 그분이 중요한 결정을 잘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시간이었기에 참 감사했다. 총신대학교에서는 처음으로 강의를 했는데 학생들이 얼마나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강의를 잘 듣던지 그것도 너무 감사했다. 오랜만에 신학교 학생들에게 강의할 기회를 준 친구 라영환 교수님께 감사, 감사. 어제는 찬양사역자 송정미 사모님과 점심 약속이 있었는데 내가 묵상글에 총신대학교에서 강의한다고 쓴 것을 보고는 사모님이 학교까지 직접 나를 데리러 왔다. 센스와 배려의 퀸 우리 정미 사모님께 감사. 우리는 늘 그러하듯 만나면 할 이야기가 많다. 나이가 들수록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사랑과 함께 성숙해가는 과정을 자유롭고 기쁘게 나눌 수 있는 믿음의 동지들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이라고 하겠다. 묵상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 번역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팔 절. 오늘은 좀 구절이 어, 많습니다. 설명하기보다는 말씀 그대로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팔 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언약을 맺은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구 절. 그 언약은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의 히브리 사람인 남녀 종들을 해방시켜 어느 누구도 그 형제 유다 사람을 그들의 종이 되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십 절. 그리하여 이 언약에 동참한 모든 관료들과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남녀 종들을 해방시켜 더 이상 노예 상태로 있게 하지 않기로 하고 남녀 종들을 놓아주었습니다. 십일 절. 그러나 그 후 그들은 마음을 바꾸어 자기들이 해방한 남녀 종들을 데려와 다시 종으로 삼았습니다. 십오 절. 최근에 너희는 회개를 하고 내 눈앞에 옳은 일을 했다. 너희 각자가 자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했다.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불리는 집에서 내 앞에서 언약을 맺었다. 십육 절. 그러나 너희가 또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혔다. 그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도록 너희가 해방시켜준 그 남녀 종들을 너희가 다시 데려왔다. 너희가 그들을 다시 종으로 삼아 너희의 종이 되게 했다. 이 말씀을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다. 우리는 이전 시대처럼 집에서 종을 부리고 살지는 않는다. 그러니 종을 풀어준다는 그런 개념이 마음에 빨리 와닿지는 않는다. 그러나 이 말씀의 문맥을 보면 누군가를 압제해 두었는데 그 압제를 풀어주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압제하고 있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완전하게 풀어주고 자유하게 해줘야 하는데 아직도 또다시 또다시 나의 생각에 묶어놓는 사람들이 없는가? 나에게 잘못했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의 이전 이야기를 나는 완전히 잊어주었는가? 다시 또 그리고 다시 또 거론하면서 그 사람들이 나에게 잘못한 것에 묶어놓는 일은 없는가? 이렇게 생각하니 생각할수록 괘씸한 그 누군가가 떠오르는 것 같다. 주님이 그 일과 기억에서 해방시켜 주시기를 원하는데 너 이전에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지? 라는 기억으로 그 사람을 완전히 해방시켜 주지 못했구나. 그렇게 기억되는 사람들이 나에게 있는지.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내가 그 누군가를 나의 여종, 남종처럼 나를 위해 일하게 한 사람은 없으니 딱히 자유하게 놓아주어야 할 사람도 없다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나의 생각 가운데 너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야 이렇게 묶어놓은 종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 그것을 못할까? 라는 생각을 했지만 주님께서 그러한 나의 마음에 그래 고맙다는 말 한마디인데 그 한마디 안 들으면 어떠니? 이런 말씀을 주셔서 제 마음이 자유해졌는데 그래도 오늘 예레미야 삼십사 장에 나온 말씀처럼 나는 그들을 해방시켜 주었다고 했으면서 또 나의 압제하는 생각으로 돌아가지 않았는가 짚어보게 됩니다.
한번 자유하게 가게 했으면 영원히 가게 해야 하는데 다시 그 옛 기억을 나의 정당하고 화를 내기에 당연한 자리로 돌아가게 하는 일이 있지는 않은지요. 온전하게 그들을 자유하게 가도록 저의 기억을 주님의 긍휼 많은 성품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그런 사람들은 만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한 사람들을 안 만나려면 흐흐흐 그러한 사람들을 나의 불쾌한 기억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내보내주는 것이 곧 그런 사람들을 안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안 그러면 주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또 만나게 해서 나를 또 연단시키시고 훈련시키실 터이니 그런 훈련 싫으면 얼른 졸업하고 뒤를 안 돌아보는 것이 좋을 듯. 하하하. 오늘도 저는 만남 사역입니다. 주님과 함께 만나는 자리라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쁨을 넘어서 감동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암송 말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십일 절. 그러나 그 후 그들은 마음을 바꾸어 자기들이 해방한 남녀 종들을 데려와 다시 종으로 삼았습니다. 작정서 점수 백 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우리들은 매일같이 관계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닌가 합니다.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라고도 하지요. 그러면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가 다 좋은 관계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좋은 만남들, 그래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고마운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괘씸하고 화를 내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묵상 식구들, 어떠한 관계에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성경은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즉슨 할 수 없는 상황도 있다는 것이죠. 성경 말씀에서 그냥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아, 이러면 와, 참 힘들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할 수 있거든 이라는 말을 어, 전제하셨듯이 아, 모든 사람과 다 화목하기는 결코 쉬운 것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It's your choice. 그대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을 완전하게 자유하게 묶여져 있는 압제된 생각에서 내보내는 것도 그대의 초이스, 선택이 되겠고, 계속 곱씹으면서 두고두고 괘씸하고 두고두고 못 볼 사람이고 두고두고 두고두고 이것도 It's your choice.
그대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